친구가 아니라 원수. 만나기만 하면 싸우던 개구리와 생쥐가 어느 날 친구가 되기로 하였습니다.
생쥐야, 우리가 다정한 친구가 된다면 앞으로는 서로 싸울 일도 없을 거야. <laughs>
그래, 남들에게 우리가 서로 친구가 됐다는 걸 알리자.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로 서로 떨어져서 지내지 말자.
그래.
<laughs> 아, 자.
개구리는 생쥐에게 이렇게 말하면서 준비해온 끈을 내놓았습니다.
자, 이 끈으로 말이야, 우리의 발을 묶으면 서로 헤어지는 일도 없을 거야.
아,
자,
그래서 둘은 서로의 발을 끈으로 꽁꽁 묶었습니다. 처음에는 생쥐의 뜻대로 보리를 먹으러 보리밭으로 갔어요.
우와.
생쥐는 맛있게 보리를 먹었지만 개구리는 쫄쫄 굶어야 했어요.
아유, 배고파. 생쥐야, 이제 연못으로 좀 가자.
그래, 좋아.
그래서 둘은 연못가로 갔습니다. 물을 보자 개구리는 앞뒤 생각도 없이 풍덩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헤엄을 칠 줄 모르는 생쥐는 살려달라고 발버둥 쳤지요. 그런데 개구리는 그런 생쥐의 모습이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더욱 깊은 물속으로 헤엄쳐갔지요. 결국 불쌍한 생쥐는 물을 잔뜩 마시고 죽고 말았답니다. 그때 마침 먹이를 구하러 나온 독수리가 물 위에 떠있는 생쥐를 발견했어요. 생쥐 옆에 있던 개구리는 독수리를 보자 재빨리 물속으로 숨었죠. 독수리는 날쌔게 내려와 생쥐를 덮쳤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개구리도 생쥐의 뒤를 따라 독수리의 밥이 되었지요. 대롱대롱 생쥐 뒤에 매달려서 말이에요.